초등학교 일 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벨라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일 학년 이 학기에 이 단원을 같이 들어가 보려고 해요. 일 단원에 배웠던 내용들은 머릿속에 잘 기억하고 있죠? 네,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일 단원의 내용도 정확하게 복습하고 그리고 이 단원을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문제를 푸는데 어려움은 없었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일 단원에 있던 내용들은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들은 뭐였어요? 우리가 읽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읽는 방법은 쉬웠지만 또 다른 방법을 배웠죠. 그 읽는 방법이 조금은 어렵게 느껴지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한 번만 확인해 볼까요? 예순, 일흔, 여든, 아흔. 기억나죠? 네. 꼭 기억하시고 다음 단원인 이 단원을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해요. 이 단원은 우리가 배우게 되는 이 단원은 덧셈과 뺄셈이에요. 덧셈과 뺄셈 중에 첫 번째에 해당됩니다. 그러면 오늘 배우게 되는 덧셈과 뺄셈의 첫 번째 내용은 받아 올림이 없는 몇십 몇 더하기 몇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받아 올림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을 하지 않고 더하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반드시 받아 올림이 여기는 없다라고 써 있지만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하고 문제를 풀어야 해요. 왜냐하면 받아 올림이 있어 없어 하고 가르쳐주는 문제는 없거든요. 지금은 연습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받아 올림이 없는 몇십 더하기 몇을 처음부터 배우게 될 거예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더하는가 라고 했을 때 우리는 각 자리별로 따로따로 더하게 될 겁니다. 자리를 잘 맞추지 못하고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가끔 자리를 이상한 데 써서 수가 복잡해 보이거나 또는 잘못된 계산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자기가 쓴 수가 예쁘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언제 예쁘지 않냐면 다른 사람이 그게 뭐라 쓰는지 모르겠는 거죠. 그러면 그거는 제대로 쓴 게 아니죠. 왜냐하면 수라는 것도 우리가 글과 마찬가지로 상대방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가 쓰는 거잖아요. 나만 알기 위해서 쓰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수도 예쁘게 정확하게 쓰는 연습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예쁘게 정확하게 한번 들어가 봐요. 먼저 여기에 있는 낱개의 수를 먼저 더해 볼 거예요. 영과 삼을 더합니다. 그럼 얼마가 되죠? 네, 삼이 되겠네요. 그리고 열 개씩 묶음을 순서대로 더해 볼 건데 이밖에 없으니까 열 개씩 묶음 자리는 이라고 쓰면 끝이 납니다. 헉, 너무 쉽죠? 단지 뭘 조심해라? 자리를 맞춰서 같은 자리에 있는 애들끼리 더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이런 친구는 없겠죠, 설마. 이십과 삼을 더하는데 삼을 여기다 쓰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쓰겠어요? 자릿수를 맞춰야 돼. 이렇게 쓰는 사람? 띵! 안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두 번째 있는 내용으로 두 번째 있는 문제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두 번째 있는 문제로 들어가서 여기도 줄을 잘 맞춰서 써줘야 해요. 그러면 낱개에 있는 오와 이를 더하겠습니다. 얼마죠? 그렇죠. 칠이 되고요. 열 개씩 묶음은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은. 그래서 일 적으면 끝이 납니다. 너무 쉬워서 훅훅훅 넘어가는 친구들도 있겠죠. 하지만 차분하게 들어줍시다. 알겠죠? 왜냐하면 기본은 정확하게 알아야 하거든요. 혹시나 여러분이 모르고 넘어가는 부분들이 있을지 모르니까요. 그러면 다음 바닥으로 넘어가 봅시다. 네, 다음 바닥을 보니까 몇십 몇 더하기 몇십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도 똑같이 자리를 맞춰서 써줘야 돼요. 그리고 각 자리를 자기 자리에 예쁘게 써줘야겠죠. 그런데 방법은 똑같아요. 낱개는 낱개끼리 더하고 열 개씩 묶음은 열 개씩 묶음끼리 더해라. 그래서 낱개는 어, 영 더하기 영이니까 영이죠. 그리고 열 개씩 묶음은 삼하고 일이 있으니까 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실제로는 사가 아닌 거 알고 있죠? 열 개씩 묶음이 네 개니까 사십을 의미해요. 선생님이 사라고 이야기한다고 그냥 숫자 사 생각하면 안 됩니다. 다음 두 번째 문제. 네. 여러분들은 아이고, 선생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표시를 했을까요? 그쵸? <laughs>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진 않겠죠? 선생님이 방금 전에 손가락에 힘이 없어졌나 봐요. 구불구불해졌어요. <laughs> 여러분은 선생님처럼 실수하지 말고 실제로는 이 표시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내가 여기에 쓸 거야 라는 자리를 여러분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점선을 찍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실제로는 점선을 하지 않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그러면 낱개 더하면 사랑 일을 더해서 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열 개씩 묶음은 일과 이를 더해서 삼이 됩니다. 선생님이 아까 전에 점선을 표시하지 않고 문제를 풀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십사 더하기 이십일은 낱개 묶음 두 개 더해서 오고요. 십의 자리에 있는 수 열 개씩 묶음의 수를 더해서 삼입니다 하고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리를 맞춰서. 그 자리를 정확하게 맞춰야 돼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점선을 찍은 거지 여러분들이 계산할 때마다 점선을 찍으라는 건 아니에요. 알겠죠? 네, 그러면 다음 바닥으로 넘어가 가지고 우리가 덧셈을 하는데 선생님 지금까지 풀었던 것처럼 그냥 이십육 더하기 십삼 하면 되지 않나요? 낱개는 낱개끼리. 맞아요. 그걸 설명을 하고 있을 뿐이에요. 한데 이걸 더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래요. 그래서 도대체 어떤 방법들이 있는가 궁금하죠? 그럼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게요. 첫 번째 방법이에요. 첫 번째 방법은요. 이십육하고 십삼을 더하는데 이 이십육은요. 이십도 있고 육도 있는 거예요. 십삼은요. 십도 있고 삼도 있는 거죠. 그런데 거기에서 이십이랑 십을 더해줘요. 열 개씩 묶음끼리 먼저 더하는 거예요. 그럼 이건 삼십이 되고요. 낱개는 낱개끼리 더해줍니다. 더해주니까 구가 되죠. 그리고 나서 이걸 다시 더해줍니다. 그래서 삼십구가 되었어요 라고 풀 수 있는 방법. 이건 아까 전에 우리가 연습했던 것과 똑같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걸 첫 번째 설명을 하고요. 두 번째 방법은 어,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는데 이런 방법도 생각할 수 있어 라는 걸 보여줄게요. 이십육과 십삼을 더할 거예요. 그런데 이십육은 가만히 두고요. 십삼을 십하고 삼으로 나누었어요. 가, 가르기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 이십육에서 십을 먼저 더해줍니다. 그럼 얼마가 되죠? 네, 삼십육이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삼을 더해줍니다. 그러면 삼십구가 되죠. 결과는 똑같아요. 단지 방법이 조금 다를 뿐이에요. 세 번째 방법. 세 번째 방법도 사실은 똑같아요. 이십육은 가만히 둡니다. 그리고 십삼을 똑같이 십과 삼으로 가르기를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낱개를 먼저 더해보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얼마가 되는 거예요? 이십구가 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거랑 열 개 묶음 하나를 더해서 삼십구 하고 나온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이렇게 우리는 이십육 더하기 삼을 계산하는 방법이 아주 다양해요. 이것만 있냐? 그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아주 다양한 방법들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어떤 수를 가지고 어떤 이 세 가지 방법은 어떤 식으로 더할 수 있는 건지 한번 연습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덧셈은 끝이 났고요. 뺄셈으로 들어가 볼게요. 뺄셈. 뺄셈도 각 자릿수별로 자리를 맞춰서 써줘야 돼요. 조심해야 합니다. 선생님 지금 점선은 실제로는 점선이 없어요. 자리를 이렇게, 아이고, 선생님이 또 옆으로 갔네요. 이러면 옆으로 가서 쓰게 될 거라서 안 될 텐데, 그쵸? 그래서 선생님 잠깐만 좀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네, 맞아요. 이렇게 해서 자리를 맞춰서 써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팔에서 오를 빼봅시다. 팔에서 오를 뺀다는 건 팔을 가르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팔에서 오를 빼면 삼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는 뺄 게 없죠. 그래서 이 하고 내려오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건 선생님 이제 점선 안 할 거예요. 자리 맞춰서 잘 쓸 수 있죠, 여러분도? 그래서 자리 맞춰서 잘 써주기를 바래요. 구에서 육을 빼야겠죠. 구에서 육을 빼면 구를 육과 무엇으로 가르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이 나오고요. 십은 뺄 게 없죠? 그러면 그대로 일 하고 내려와서 십삼 하고 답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도 잘 따라오고 있죠? 다음 바닥으로 가서 몇십 몇 빼기 몇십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젠 열 개씩 묶음도 계산을 해줘야 되는 문제가 나왔어요. 첫 번째 있는 거 볼게요. 네, 이제부터 점선 안 한다고 했어요. 자리 잘 맞춰서 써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문제를 보니까 낱개, 낱개가 둘 다 영이죠. 그러면 그대로 영을 쓰면 되겠고요. 그리고 열 개씩 묶음은 사에서 이를 빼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가 되죠? 네, 맞습니다. 이십 하고 답을 쓰면 되는 거죠. 혹시 자리 삐뚤게 쓴 친구 없죠? <laughs> 네, 잘 쓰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로 갑니다. 이제 낱개 묶음은 육에서 오를 빼죠. 그럼 얼마가 되나요? 네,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열 개씩 묶음은 두 개에서 한 개를 빼니까 또 일이 되네요. 이렇게 적어주면 되죠. 이 바닥의 마지막 문제. 낱개에 팔에서 사를 빼보겠습니다. 얼마가 되죠? 네, 사가 되고요. 그 다음 삼에서 일을 빼니까 삼에서 일을 빼니까 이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답은 이십사 하고 적게 되는 거죠. 여러분도 잘 따라오고 있는 거 맞죠? 다음 바닥으로 넘어가 볼까요? 그러면 네, 아까 전에 했듯이 우리가 더하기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듯이 빼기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뺄셈하기 되어 있어요. 여기도 선생님이 세 가지 방법을 설명을 할 거예요. 그러면 세 가지 방법을 잘 익혔으면 좋겠어요. 이거 복잡하게 표시해 놓으면 뭐지? 어떻게 이렇게 계산이 되지? 하고 혼란스러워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왜 이렇게 하는지 여러분들이 잘 보고 따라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아까와 똑같이 첫 번째 방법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십칠 빼기 십사였어요. 이십칠 빼기 십사를 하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이십칠이라는 것은 이십하고 칠이 있는 거고요. 십사는 십하고 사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각자 열 개짜리 묶음씩 빼줄게요. 그럼 얼마가 되죠? 십이 되고요. 낱개 묶음은 낱개 묶음끼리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삼이 됩니다. 그리고 남은 두 개를 더해주면 십삼하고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건 아까 우리가 했던 것과 똑같은 뺄셈식을 그림으로 표현한 것처럼 이렇게 나타냈을 뿐이에요. 그럼 다른 방법도 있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당연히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 이십칠 빼기 십사였어요. 그런데 이십칠은 가만히 둬요. 그리고 십사를 십 더하기 사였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이십칠에서 십을 먼저 한번 빼줍니다. 그러면 십칠 하고 나오죠. 그리고 십칠에서 사를 한 번 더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 십삼 하고 나오는 방법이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 방법, 세 번째 방법은 이십칠 빼기 십사, 똑같이 십사를 십하고 사로 나타내 놓고 이십칠에서 낱개를 먼저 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십삼이 되겠죠. 그리고 열 개씩 묶음을 다음에 다시 빼줍니다. 그러면 십삼하고 나와요. 모두의 결과는 수학이기 때문에 똑같아요. 하지만 어떤 방법으로 계산했는가는 조금씩 다르죠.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건 없어요. 단지 어떤 문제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편해, 이렇게 하는 건 조금 더 복잡해. 하지만 그 결과 제대로 계산을 했다면 결과값은 똑같습니다. 알겠죠? 이게 수학의 매력이에요. 그래서 나만의 독특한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어렵게 가는데 내가 빨리 가는 길을 찾았다라고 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학을 보면서 아, 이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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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으로 더하기를 하거나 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면 너무 재밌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오늘 선생님과 수업하는 내용은 여기서 끝이 났어요. 오늘 배운 내용은 이 단원이고요. 덧셈과 뺄셈의 첫 번째입니다. 받아 올림이 없는 덧셈과 뺄셈이었기 때문에 낱개는 낱개끼리 더하거나 빼고 열 개씩 묶음은 열 개씩 묶음끼리 더하거나 빼는 계산을 해줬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다양한 방법으로 더하거나 빼는 것을 가르쳐줬죠. 각각 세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보고 내가 더하기 문제, 빼기 문제를 한번 내어서 그런 방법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들을 잘 익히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당연히 문제도 풀어보고요. 그리고 혹시나 너무 어려웠던 내용이 있다, 또는 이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하는 내용이 있으면 선생님께 알려주세요. 알겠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